그 나이 들어서 묘한 감정이 들더라고요.
이런 데 와서 있으면 사람을 조금 깔본다고 할까.
참아야지요. 뭐 참아야지. 말문을 트는 거지요. 그냥 어색하게 지나기보다.
인사 한마디가 얼마나 고마운지.
가장 중요한 것은 아, 나를 인정해 준다.
팀 소개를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다른 곳으로부터 안녕이라는 영상을 만든 다른 곳으로부터 안녕이라는 팀입니다. 저는 이진수라고 하고,
저는 손성민이라고 합니다.
또 고수빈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지금 세종에서 아마 원격으로 참여할 것 같습니다.
영상 기획 의도와 영상 제작물 주인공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저희 영상의 주인공은 2020년 상반기에 굉장히 많은 이슈가 됐던 경비원 분들이십니다. 경비원 분들과 이제 입주민들 사이에 이제 갈등이 사회 문제로 대두된 시기가 2020년 상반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사건 이후에 법적인 대책도 마련이 되었지만 법적인 대책뿐만 아니라 이제 문화적으로 인식적으로 이렇게 개선이 필요하다는 관점에서 출발한 영상입니다.
제작 과정과 방법, 어려웠던 점, 현장 상황과 좋았던 점을 말씀해 주세요.
일단은 섭외가 굉장히 어려워서 한국에서 되게 그런 경비원 인권에 관해 가장 좋은 발전을 보이고 있는 곳들 위주로 연락을 해서 서울에서는 찍지 못했고 대전에서 찍게 됐고요. 그 대전으로 가는 것도 좀 힘들었던 부분이고, 또 그 장마 기간이어서 비가 많이 왔던 것도 좀 힘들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시간상 인터뷰를 굉장히 많은 분들이랑 했기 때문에 인터뷰를 그 고수빈이라는 친구가 담당을 해서 아예 다 맡기고 저희는 촬영 다니면서 그렇게 3일을 썼고, 빗소리나 매미소리 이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거를 피해서 인터뷰도 하는 게 뭐 그 정도 어려움 빼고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런 처음 시작 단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건데, 우선은 일단 그 인식 개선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인식 개선에 있는 첫 단계가 될 수 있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것과 더불어서 인터뷰를 진행하다 보니까 경비원분들은 이미 그 입주민들과 잘 지내기 위한 노력들을 되게 많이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입주민들의 노력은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입주민들도 먼저 나서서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는 방향으로 움직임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간단한 방법은 통해서 사회 문제가 개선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인사를 모두가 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
이 프로젝트 들어갈 때도 사실 사회 문제를 이렇게 볼 때 중립을 지켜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중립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은 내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아파트 입주민의 편도 아니고 경비원의 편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인터뷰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좀 기억이 나는 게 있었거든요. 저희 할아버지가 예전에 한 1, 2년 가량을 이제 경비원으로 일을 하셨었던 게 기억이 나요. 그 경비원분들을 보면서 아, 우리 할아버지도 일했었겠구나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고, 크게 보면 이제 경비원이라는 직업이 미래에 사라지지 않는다면 이분들이 다 은퇴를 하시고 경비원 일을 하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저도 나중에 경비원이 되지 않으리라는 보장은 없잖아요. 이게 제가 맞닥뜨릴 수 있는 일이었다는 생각을 좀 해서 이런 사회 문제를 다룰 때 남의 일처럼 치부하지 않는 계기가 좀 됐던 것 같아요.
좀 더 뭔가 토양이 깊어진, 파이가 커진, 저 스스로의 파이가 커지고 경험이 좀 더욱더 깊어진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뜻깊은 프로젝트였고, 앞으로도 좀 꾸준히 이런 사회 문제에 관한 영상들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될 그런 밑거름이 되지 않았나, 요 프로젝트가. 그래서 굉장히 뿌듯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싶습니다.
인터뷰를 하면서 조금 인사이트를 좀 넓힐 수 있는 계기가 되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회 문제라는 거를 되게 중립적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고, 그거를 멀찍이 좀 떨어져서 보는 사람이었는데 이번에 계기를 통해서 조금 안쪽에 들어가서 보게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좋았어요.
인사이트네요.
아, 그렇죠.
안녕하세요. <laughs> 다른곳으로부터 안녕팀의 고수빈입니다. 3개월간 GS샵과 함께했던 소셜미디어 임팩트 프로젝트가 끝이 났습니다. 저희 팀원들이랑 원래 모이기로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영상을 함께 찍지 못해서 이렇게 영상을 따로 보내서 아쉬움을 달래게 되었습니다. 3개월이라는 단기간 그리고 장마 또 코로나 때문에 네 팀 모두가 촬영하는 게 쉽지 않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열심히 합심해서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소셜미디어 임팩트 프로젝트는 사회적 약자들 그리고 사회에서 관심이 필요한 부분들을 영상을 통해서 해결책을 제시하는 그런 프로젝트인데요. 이런 취지의 프로젝트들이 많아졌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GS샵이 이런 프로젝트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진행되는 소셜미디어 임팩트 프로젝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박가람 매니저님 그리고 박신혜 코치님께 아쉬운 인사 이렇게 영상으로 전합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팀원들 고맙고 대전 수정아파트 경비원 선생님들께 가장 큰 감사 인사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다른곳으로부터 안녕팀의 고수빈이었습니다. 안녕.